안녕하세요. 지금 현재 에테리아 리스타트 시월 십일부터 두 배 이벤트가 확정이 됐거든요. 글로벌 서버에. 그러면 이제 한국 서버도 곧 있으면 공지사항이 올라갈 것 같은데, 일단은 이 두 배 이벤트는 쉘 던전은 두 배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쉘 던전 위주로 일단 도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두 배는 어디까지 적용이 되는데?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, 모듈, 그 다음에 애니머스 경험치, 잠재력 활성화 재료, 이 세 군데만 두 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두 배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동안 여기만 주구장창 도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셔야 할 거는 안정제. 이제 지금 이제 어차피 확정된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 안정제는 킵을 하고, 그 다음에 크리스탈도, 그냥 크리스탈도 삼 일간 이 이벤트가 시월 십일부터 시월 십삼일 그 날짜까지니까, 다 그 초기화 될 때까지니까 안정도 삼 일간 풀 충전 할 수 있는 양을 모아놔야 돼. 그러니까 적어도 크리스탈 구백육십 곱하기 삼을 모아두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런데 또 완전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는 안정도 풀 충전을 아, 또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릴리암, 야, 타이밍 보소. 제가 릴리암 영상 올리자마자 또 릴리암이 복각을 한다라고 합니다. 뭐 사실상 한국 서버에는 처음으로 등장하는 배너이긴 하지만 글로벌 서버에 이 녀석이 복각을 하니까 한국 서버도 곧바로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. 근데 이 캐릭터가 성장만 끝난다라고 한다면 데미지가 단일 딜러로서 일황, 일황 수준이거든요. 육십만도 뜨고 막 사십만도 뜨고 뭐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뭐 릴리암 뽑을까 말까 좀 고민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자세한 템, 템 세팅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영상, 이 세팅 가이드에 올라가 있거든요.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어쨌든 지금 현재 두 배 이벤트 예고랑 그 다음에 릴리암 배너 등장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제도 킵해야 되고 크리스탈도 좀 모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극형 뽑기여서 뽑기 재화가 비쌉니다.